지난 팔월 서울 강남에서 롤스로이스 차량에 치여 중상을 입었던 피해자가 끝내 숨졌습니다.
경기도 다르크 임상현 센터장이라고 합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송경선입니다.
마약 중독자였던 선아라고 합니다.
사건의 시작은 지난 이 일 저녁 여덟 시 십 분 무렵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서울 강남의 압구정역 인근에서 인도로 돌진하는 롤스로이스 차량 한 대. 이 사고로 길을
되게 그때 떠들썩했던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신문에 뭐 이렇게 방송에서나 봤지 뭐.
입었는데요.
차량 밑에 피해자의 피가 바닥에 막 물들어져 있었고,
여자분 머리카락이 바퀴에 끼어서 못 꺼낸다고, 그래서 잘라야 된다고 가위를 빌리러 왔어요.
여전히 건물 외벽에 선명히 남아있는 그날의 흔적. 그런데 목격자들은 운전자의 모습이 어딘가 이상했다고 합니다.
비틀비틀 거렸고요. 자기가 사람을 쳤다는.
전형적으로 이제 다운 계열들 이제 향정신성 약품을 쓰고 나면 뭐 뇌 기능이 떨어지면서 멍해지는 거죠, 쉽게 말하면.
술에 취한 듯 비틀거리다가 현장을 떠났다는 남자. 사 분 뒤 돌아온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무척 뜻밖이었다고 합니다.
막 이렇게 막 하면서 막 수갑이 아프다고 막 풀어달라고 막 동영상으로 찍는 사람들에게 찍지 말라고 막.
이 남자가 한 말 죽지 않지 않았느냐. 보험 처리하면 되고.
마약을 한 후에 제삼자에게 피해를 끼치는 케이스들
많죠. 아이가 운다는데 약에 취해 있다 보면 어떤 소리로 들리냐면 이 아이가 우는 게 고양이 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그 아이를 고양이인 줄 알고 창문을 열어놓고 던지는 사례.
저는 필로폰을 하고 마약에 취해서 제가 친했던 오빠가 저희 엄마를 죽였다고 망상에 빠졌어요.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하고 저희 엄마가 죽었다. 근데 그게 그때는 제가 그런 망상에 빠져 있는지 모르고 제가 제정신이고 제가 피해자고 남들이 저를 이상하게 보는지 몰라요.
현장에서 체포된 그는 경찰의 마약 간이 검사 결과 케타민 양성 반응이 나왔지만 놀랍게도 열일곱 시간 만에 풀려났습니다. 신 씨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
케타민은 정상적으로 이용할 때는 어떻게 사용한 약이에요?
저희가 예전에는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저희가 이천 년대, 이천 년대는 프로포폴이 아직 완전히 좀 상용화되기 좀 전이었는데 그때는 케타민 위주로 좀 재웠어요. 기본적으로 어떤 검사를 할 때 재우는 용도로 케타민을 많이 썼었고, 이게 좀 센 약이거든요. 센 약이라서 이게 그리고 이게 약간 환각 같은 게 좀 일어나는 경우가 제법 있기 때문에 일반 우리 병원에서는 잘 안 씁니다. 요새는 프로포폴이 워낙 또 잘 나와 있고, 그래서 케타민을 요새 안 썼는데 몇 년 전부터 갑자기 케타민이 이렇게 또 등장을 하더라고요.
각종 의혹에 대해 얘기를 하겠다며 롤스로이스 운전자 신 씨가 직접 우리를 찾아온 겁니다.
운전을 하려고 이제 차에 탔죠. 담배가 이제 조수석 바닥에 떨어졌고 그걸 제가 주우려고 하다 보니 차가 이제 좌측으로 쏠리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충돌이 있었고 그 충돌로 인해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이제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은 거예요.
하지만 사고가 벌어지기 십삼 분 전 한 건물에서 나오는 그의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신 씨가 찾은 그곳은 성형외과였는데요.
완전 비틀거리네.
그 성형외과에 찾아갔던 이유는
예, 예, 취한 거지.
저렇게 찾아와서 얘기를 하기 전에 저런 여-, 영상이 찍혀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못하고
뭐냐면 지루성 피부염에 대한 진단을 받고 나서 나아지질 않는 거예요, 피부가. 그래서 이제 슈링크
그렇죠, 그렇죠.
저렇게 얘기하나 봐요.
를
그죠?
예, 그렇죠.
받으려고 갔던 거고.
못한 거죠.
신 씨가 사고 당일 병원을 찾은 시각은 오전 열 시 사십 분 무렵. 처음 찾은 병원에서 수면 마취를 하고 피부 시술을 받은 뒤 컨디션이 좋지 않아 긴 시간에 걸쳐 수액을 맞았다는 게 그의 주장입니다.
마약들 하는 애들이 지금 인터넷이 발달이 돼 있어가지고 이 약 성분이 정신과 약에 어떤 약 성분이 들어있는 걸 찾아내요. 그래서 그 약을 내가 했다라고 그러고 그 약을 처방을 받아놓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는 우리를 만난 다음 날 위험 운전 치상과 약물 운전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사고 당시 기억 안 난다고 하셨는데 약물 과다 투약하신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사죄드리고 싶습니다.
병원 여러 군데 다니면서 약물 쇼핑하셨을까요? 피해자 뇌사 상태 지금 빠졌는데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피해자분께 정말 죄송합니다.
국과수 감식 결과 그에게서 케타민을 포함한 총 일곱 종의 향정신성 의약품 성분이 검출된 겁니다.
유치장에 입감되기 전에 새벽에 병원 실장님한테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새벽에요?
네네네. 새벽에 전화를 드렸죠. 그래서 원장님께서 직접 경남경찰서 교통조사계에 연락을 하셔서 제가 받은 시술이 케타민 성분이 들어있는 마취제로 수면 마취를 한 게 맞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진료기록부를 떼드리겠다.
제가 이제 강남에 좀 잘 되는 성형외과 선생님을 한 명 아는데 저런 걸 너희도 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잘 안 되는 성형외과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예,
피부과 이런 데서는 돈이 안 되니까 이제 저런 환자들을 직접 받고 실제로 프로포폴도 많이 주고 케타민도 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렇죠.
딱 그런 병원 리스트가 있대요. 또 저런 사람들한테 또.
있죠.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아픈 부위셨고 얼마나 심했길래 수면 마취까지 하나 싶은 거죠.
보시면은 뭐 가려움증도 엄청 많고 그리고 피부가 굉장히 따가워요. 따가워서.
지루성 피부염을 치료하기 위해 수면 마취를 한다는 피부과. 우린 해당 병원을 직접 찾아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지루성 피부염 보는 병원도 아니고 지루성 피부염 얘기도 꺼내지도 않았어요. 그분은 리프팅 수- 시술을 하려고 오신 거예요.
그분이 하셨던 시술은 뭐였어요?
그 하이프라는 슈링크예요. 처음에 열한 시에 오셔가지고 얼굴 부위하고 세 시 삼십 분경에 목 부위 하셨어요. 피곤하니까 좀 병원에서 쉬고 싶다. 그래서 저희는 그만큼의 비용을 받고 신데렐라 주사 이런 것도 있고 그 비타민 같은 거를 링겔 천 씨씨짜리 맞으려면 여섯 시간 걸려요.
근데 케타민이 문제인 게 클럽 같은 데서 이제 불법으로 하잖아요. 근데 저런 성형외과에서 합법적으로 맞고 이제 경찰한테 걸리면 진료 기록부 떼가 떼서 나는 이제 성형외과에서 이렇게 수면 마취하면서 합법적으로 맞았다. 문제가 없다.
케타민 성분이 나오면
네, 이렇게 또 조사를 피해가면서 처벌을 받지 않는 거죠.
신 씨의 단골 병원인 이곳은 사고 직후 경찰에게 전화를 한 의사가 근무하는 병원인데요.
최근에 여기 신 그분이 여기서 칠월 십, 팔월 일일 날 진료를 받았다고 들었거든요.
환자 정보는 가족이라도 말씀드려요.
수면 마취제를 맞았으면 다른 곳에서 그
네, 검색이 검색을 할 수 있죠. 뭐 매번 해야 되고 의무적인 건 아닌 거죠.
환자 정보는 어떤 것도 말해줄 수 없다는 병원 관계자. 경찰 수사에 따르면 신 씨는 최근 육 개월 동안 병원 네 군데를 돌아다니며 모두 열여섯 번의 수면 마취 시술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주 맞는 게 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성이 생기고 중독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저것도 이제 맞다 보면 조금 더 용량을 조금 올려야 되고 다른 걸 하나 더 섞어야 되는 거고, 다들 뭐 프로포폴 같은 경우에도 정말 모니터링을 다 하면서 하거든요. 이게 호흡근을 마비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적정량만 딱 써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 환자가 이번에 어떤 검사를 하거나 뭔가 시술을 할 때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 맞았다고 치면 항상 그걸 잘 자다가도 어떤 날은 안 자요. 그러면 백육십, 백칠십을 써요. 근데 갑자기 마비가 되면서 진짜 뭐 저희가 갑자기 산소를 확 줘야 된다거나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저렇게 자다가 호흡근이 마비되면은
그럼 사망하는 거죠.
사망하는 거지 뭐.
사망하는 거죠.
뭐.
실제로 제 주변에 프로포폴에 중독이 돼서 하루에 뭐 몇 번씩 병원을 돌아다닌다거나 그런 지인이 있었어요. 병원이 아닌 호텔이나 그런 데서 프로포폴을 불법적인 경로로 맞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이 아니라
네, 호텔에서.
아, 진짜 위험하죠.
호텔까지 와서 의사가 놔주신대요.
아, 의사가.
그럼 놔주시고 바로 그냥 가시는 거예요?
네네.
진짜 어느 순간 갑자기 호흡근이 마비가 되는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친한 지인 언니 두 명이 프로포폴 중독이었는데 둘이 같이 프로포폴을 어디 병원에서 맞고 있었대요. 근데 한 명이 호흡곤란이 와서 거의 죽을 뻔한 상태였대요. 겨우 살았다고 그런 경험을 말해주더라고요. 그렇게 죽을 뻔한 고비를 넘기면서도 계속 프로포폴을 그렇게 불법적으로 투여를 하면서 그런 경험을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죽을 뻔한 경험을 하시고도 그 다음에 또 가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마약이지.
풀리지 않는 의문 속에서 우리가 그에게 묻고 싶었던 질문은 하나였습니다.
그러면 저희한테 처음 제보를 하셨던 이유는 뭐예요? 저희한테 전화를 주셨.
저도 하루에도 진짜 피해자분만 생각하고 있고 정말 살려주기만 싶은데
저 다 거짓말이에요. 약을 한 상태에서 아니면 조금 깰 때의 눈물은 다 거짓 눈물이에요. 악어의 눈물이에요. 왜? 결과적으로 후유증이에요.
피해자분만 회복하기만을 정말 기도하고 있는데 자꾸 다른 의혹들도 그렇고 비틀거렸다 이런 얘기만 하시니까 저는 이제 피해자분이 저렇게 다치셨는데 그것만 생각을 하고 있던 거예요, 계속.
근데 사실은 네.
정말 제가.
피해자에게 사과하고 싶지만 방법을 알지 못해 우리를 찾아왔다는 신 씨.
아까 이것만 잠깐 볼 수 있어요.
이거는 근데 개인정보라서 아까도 경찰서에서
근데 이거는 피부과가 아니라 신경정신과네요.
그러니까 원래 정신병원을 다니고 있었어요. 정신과를 다니고 있었어요.
이게 신경정신과인데 여기서 수면제를 처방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 정도 선에서만 오늘 인터뷰는 좀 끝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진단서를 보려고 하니 돌연 인터뷰를 끝내자는 신 씨의 지인.
두 분은 근데 무슨 관계세요?
그냥 지인이에요.
선생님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아, 이런 건 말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 어차피 방송에 나가는 건 아니니까.
아, 그래도 외부로 노출되고 싶지 않아요.
사고 당일 현장에서도 그 다음날 경찰서에서도 그는 신 씨의 곁을 지키고 있었는데요. 남자는 한 가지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회원권 같은 멤버십으로 끊어서 다른 사람들의 이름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네, 이름이나 주민번호가 다 나와 있어서 근데 이것도 다 기록들이거든요.
회원권을 끊어 신 씨와 함께 수면 마취 시술을 받는 지인들이 더 있다는 겁니다.
저런 의사들은 유통업자일까요? 의사일까요?
하, 진짜 의사들 진짜 나쁜 의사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자기들도 안 돼요. 어떤 병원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는데 장사 안 되는 병원들, 그런 데는 큰 돈 주고 세트로 끊어가지고 한 번씩 맞으러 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그런 뭐 세트가 딱 존재를 하나 보더라고요. 그걸 들으면서 야, 이거는 뭐 의사인지 이건 그냥 완전 그냥 돈벌이하는 사업가인지 진짜.
의사가 아니죠. 뭐 어떻게 보면 의사겠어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게 의사인데 생명을 죽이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신 씨가 저지른 사고로 뇌사에 빠진 피해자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영화 배급 관련된 업체에서 일했고 일을 마치고 뭐 귀가 중이었던 상황으로 지금 추정은 되는데.
그녀는 왜 퇴근길에 끔찍한 슬픔을 맞이해야 했을까요? 그리고
병원에서 밤늦게 비틀거리며 나와 운전대를 잡는 또 다른 환자를 직접 포착했습니다.
여전히 끝나지 않은 또 다른 비극이 지금도 대한민국을 떠돌고 있습니다.
저 마약 의존도랑 그 마약 성분의 유해도를 봤을 때 알코올이나 니코틴보다 밑에 있는 아이들, 대마라든지 엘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딱 한 번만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마약이든지 없다니까요. 한 번 시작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또 두 번 하게 되고 세 번 하게 되고.
실제로 뭐 많은 데이터들이 나와 있지만 모든 사회 문제는 오히려 알코올이 제일 많은 문제를 일으킨다는 걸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고, 그래서 이제 뭐 마약, 뭐 특히 대마를 뭐 합법화하자고 하는 분들은 그런 걸 이제 이제 주장을 하면서 또 하는 부분도 있는데, 단기간에 딱 사용하고 나서도 짧은 시간 동안 뇌가 정말 많이 망가지고 젊은 사람들도 다 파킨슨 증상 다 나타나고 있고 치매 증상 나타나고 조현병 나타나고 다 나타납니다.
제가 본 사람 중엔 없었고, 저도 이제 한 번 하고 제가 두 번 할 줄 몰랐고, 두 번 하고 제가 이렇게 중독자가 되어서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요. 한 번만으로도 정말 중독이 된다는 거.
마약은 치료가 맞을까요? 처벌이 맞을까요?
치료가 맞죠. 그러나 처벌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치료가 맞냐 처벌이 맞냐라고 했을 때 구분해야 될 게 뭐냐면, 약을 만드는 사람들, 약을 유통하는 사람들은 처벌이 좀 강하게 해서 좀 그 사람들이 더 유통하지 않도록 해줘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약 치료는 큐어가 아니라 케어 형태로 가야 돼요. 큐어는 말 그대로 뭐 치료하는 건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당뇨병처럼 계속 가지고 가면서 관리하는, 결국은 나라에서 시스템을 더 확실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제일 중요한 시점이 처음 적발이 됐을 때, 그때가 제일 골든타임이기 때문에 그때 그 사람들을 처벌을 시켜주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학습되어서 나온다니까요.
세금으로 치료 지원을 해야 하는 게 맞을까요?
맞죠. 결과적으로 그 친구들을 치료해주지 않으면 그 친구들이 다시 범죄를 일으키고 결과적으로 사회적인 비용도 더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 범죄를 일으키다 보면 교도소를 보내도 교도소에 그냥 보내는 거 아니잖아요. 치료에 들어가는 비용보다도 처벌로 들어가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저도 동감합니다. 이게 결국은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사회에서 손 놓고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개개인이 하는 기관들은 분명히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교도소에 마약 사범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수용 인원이 부족하대요. 일 년 동안 재소자를 관리하면서 드는 비용이 이천오백만 원이래요. 근데 그 세금의 반의 반만 그 마약 사범 치료 재활에 투자를 해도 정말 세금을 아낄 수 있는 거거든요. 마약도 근절시키고.
사장님, 실제로 재활센터에 계시면서 주변에서 같이 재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게 조금 더 마음의 응원이 되나요?
어, 위로를 많이 받죠. 공통된 이제 마약이라는 아픔을 가져가지고 그 자체 하나만으로도 단약에 도움이 돼요.
이 시설 자체가 혐오시설이라고 주민들이 반대하잖아요.
혐오시설 아닌데요. 뭐.
혐오시설이 왜 아니냐면 법으로 돼 있지도 않을 뿐더러요. 정말 혐오시설이고 유해시설이며 주변에 피해를 줘야 되잖아요. 근데 한 번도 사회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 그 문제 없는 이유는 뭐냐면 마약을 끊으러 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약을 하러 오는 게 아니라 마약을 끊으러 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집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위험성이 적은 거죠. 이 친구들이 마약을 안 하려고 온 친구잖아요. 마약을 안 하려고 온 친구들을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힘을 넣어주고 해야 되는데 편견을 가지고 몰아세우니까 이 친구들이 이탈될까 봐 그게 조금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민원 내용이 뭐였는지 혹시?
민원 내용이 학교 옆이라는 거예요. 고등학교 옆인데 어떻게 중독 재활센터가 있느냐. 그럼 학생들이 마약에 대해서 배울 거 아니냐. 그러면 중독 재활센터가 있는 게 더 좋지 않느냐. 예방 차원에서 외국같이. 그럼 와서 예방 좀 해주세요. 강의 좀 해주세요. 그 학생들을 조금 더 알게 해가지고 마약을 피해가고 하지 않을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 게 너무 안타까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학교 옆에 어떤 문제 하나도 없었고요.
마약이 멋있다고 생각하는 십 대들한테 한마디씩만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마약이 멋있다라고 느끼는 건 연예인들이나 이제 좀 선망의 대상이 마약을 해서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닐까 싶은데, 저 같은 사람이 고통당하는 걸 보면 과연 멋있다고 할까. 인터넷에 마약하는 사람들 사진만 찾아봐도 정말 추하거든요. 정말 다시 한번 호기심도 갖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멋있게 보이는 속임수로 다가오는 겁니다. 사람답게 살 수 없습니다. 한 번의 호기심도 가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한 번도. 마약을 권하는 내 주변에 있는 친구라든가 지인들이 있으면 죽음의 길로 몰고 가는 원수 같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뇌에 구멍 내는 행위거든요. 뇌뿐만이 아니라 뭐 모든 면, 모든 뭐 치아, 뭐 장, 모든 게 이제 많이 무너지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출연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약의 무서움을 좀 알고 좀 한 사람이라도 마약을 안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었으면 너무 좋다는 생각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마약을 하던 경험이 끊고 예방하는 경험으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저는 진짜 잘 모르던 재활치료에 대해서 오늘 좀 많이 또 좀 배우게 됐고 또 중요성도 알게 됐고 사회에 더 좀 더 도움이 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